와! 근데 자, 여러분들 자 보시다시피 왕관 제 너무 잘 어울리죠?
어머, 뭐야 뭐야 뭐야.
왕관이 저기 있어야 되는데 왜, 가, 왜 갖고 오셨죠?
아니, 왕관이 왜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아니, 일단은 기왕 이렇게 된 거 제가 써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너무 잘 어울리잖아. 이슈킷? 이츠 이슈킷?
뭐, 이, excuse me요?
아니, 목소리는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Excuse me?
죄송합니다. 안 살아, 안 사네.
네, 전국 방송 로드쇼 즐겨라 대한민국 첫 방송을 본 주변 반응은 과연 어땠을지 궁금하네요.
아니, 제가 요즘 축구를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렇죠.
그쵸, 알고 있죠?
어, 에프씨 트로킨즈 막내예요, 또 거기서도.
네.
거기서 이제 축구를 하러 갔는데, 어?
네.
요요미 이게 아니고, 어? 어, 어 즐겨라! 아니, 아니.
에이, 뭐 축구 즐기라고, 축구 즐기라고.
어, 즐겨라!
잘못 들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딱 그 말 어투가 그거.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와 함께 여행을 떠날 손님을 소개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트로트 아, 뿐이고!
야!
어, 바로 박구윤 씨입니다.
주인공.
어서 오세요.
여기에 있어도
어머!
가은이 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솜이 뿐이고 내 사랑은 요요미 뿐이다.
어, 감사해요. 어머, 어머, 어머. 진짜 꽃이야. 에.
안녕하세요. 뿐이고 나무꾼 두 바퀴에 이어서 재충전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니다. 박구윤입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박구윤 씨 너무 주, 진짜 부러워요.
왜요, 왜요?
그러니까 저는 뭐 누구누구도 뭐 박구윤 씨입니다 이렇게 안 해도 되고 히트곡 있으니까 그냥 뿐이고 그냥 노래로 그냥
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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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탁 해버리면 되니까
앉아서 편하게 할 뿐이고.
너무 부러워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 사실 우리 박구윤 씨 이제 재충전으로 다시 돌아오셨잖아요.
네, 맞아요.
예.
요즘 막 방방 곡곡 막 축제 현장 많이 다니실 텐데 아니 어떻게 바쁘신데도 이렇게 나와주셨어요?
아니, 제가 소문을 들었어요.
네.
네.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방송국이 모여서
여호!
어, 그렇죠.
정말 동시간대에 월요일 저녁을 책임지는 프로그램이 나타났다.
소문이 금방 난다니까요.
로드쇼 즐겨라 대한민국의 박구윤이 아니면 누가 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수찬이가 다녀갔더라고요, 먼저.
예.
그래서
미안하지만 뺏겼습니다. 첫, 첫 방송.
수찬이가 찍고 갔다면 저는 그걸 약간 봉합을 좀 하면서 그래도
예. 예.
어,
여러분들께 재충전할 기회를 좀 드리면서
어.
오, 좋다, 좋다, 좋다.
힐링을 좀 시켜드리려고 왔어요.
예, 우리 박구윤 씨 오신 덕분에 우리가 벌써부터 충전이 되는
네.
어, 맞아요,
그러게요,
느낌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게요.
예, 기가 막히고요. 그러면 얼른 대한민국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요?
대한민국 곳곳을 또 체험하고 돌아왔습니다.
어.
오늘 저 안소미가 과연 어디에 다녀왔을지 여러분들 한눈 팔지 마, 채널 꼼짝 마.